또 무슨 소리야 진짜. 손 잡아줘. 무서워. 잠깐만, 너보다는 손전등이 더 필요할 것 같아. 이 사람 뭐해? 똥침 놔두고 싶게. 똥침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똥침.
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. 나는 탈모가 돼버린 거.
돌려라 돌려. 나는? 야, 잠시만.
장비를 정지합니다.
야, 너 잘할 거야 안 잘할 거야? 너 이거 내가 돈 보내주면 잘할 거지? 나는 어떻게 가? 야호! 여기 어차피 문 안 열어주잖아. 에? 문 앞까지 왔는데요? 열어줘?
와우.
대박. 아, 안 움직여져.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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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어? 막 그거 하는 거 아니죠? 어? 아, 미친, 나오나 봐, 나오나. 미쳤나봐, 나오나.
안녕히 계세요.
시스 나 버리고 간다. 시스 거기 있으면 좀. 아니, 같이, 아니야. 시스 일로 와. 아, 바보야, 일로. 안 움직여져. 아니. 어우, 씨. 시스, 내가 구해줄게. 야, 아까랑 다른데? 아, 더러워! 어. 뭐지? 리모컨인가 봐. 아, 이제 내가 리모컨 다 작동할 수 있는 거임? 아, 좋은데? 이러면 내가 못할 게 뭐야? 넌 어디로 가? 이러면 내가 못할 게 뭐야? 여긴 어디로 이어질까요? 뻑! 뻑! 외롭지 않기, 외롭지 않, 어.
왜 안 쫓아? 아, 깜짝이야! 뛰어! 잡아! 빨리 빨리 빨리! 사요나라야! 사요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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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있어라, 거지 같은 놈. 아까 전에 그 키다리 아저씨가 완전 보스 같았는데 걔 따돌렸으니까 이제 끝난 거 아님? 아니, <laughs> 나 flag 세운 거냐고. <laughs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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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야, 왜? 헉! 뭐, 뭔데? 아! 아! 마샤! 내가 승자다. 뭐야, 또 덤빌 거야? 덤벼, 덤벼.
잠시 후.
어? 이거 그거잖음. 그 뭐야, 식스 처음 구해줬을 때 들고 있었던 거 아님? 뭔데? 어? 뭐야? 식스임? 에이. 옳지, 옳지. 일로와. 어? 뭐 어쩌라는 거야? 아! 부숴라고? 쟤 이거 아끼는 거 아님? 여기 다 정상이 아니구만. 미안하다. 개새끼야! 어머! 무슨 일이야 이거? 어! 화났는데? 화났는데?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야, 하나만 하지! 없어요! 야, 이거 들추는 거 아니야? 바본가? Yes! Nice! 싱거운데? 부셔, 부셔. 처음으로 나온 것이야. 식스야, 너 아직도 그러고 있니? 아! 죄송해요! 싱거운데?
됐다! 작아질 때가 됐어. 아니야, 이거, 아니야, 이거. 치워, 치워. 왜 이렇게 미련을 못 버려? 미련을 왜 못 버려? 좋았다. 미련 버리게 해줬다. 눈앞에서 사라지게 해서 미련 버리겠다.
오, 그러셨어요?
뭐야, 무슨 일이야. 아우, 씨. 나 쌍욕 나올 뻔. 뭔데, 식스, 이런 거 식스 따라가야 돼. 식스 따라가야 돼. 나 이거 배웠어. <laughs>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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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, 아, 걸렸어. 뛰어, 뛰어. 아, 이거 죽는다. 야, 이거, 눈알 까마, 이 자식아. 어딜 꼬라봐, 이씨. 깜빡치게, 진짜. 아!
도로마모.
뛰어, 뛰어. 에이! 뛰어, 뛰어, 뛰어. 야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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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, 뛰어. 에다다. 오! 아, 쟤 이름 뭐야? 식스! 같이 가! 같이 가, 식스! 식스! 같이 가! 어떡해? 아, 식스가 잡아준다. 이거, 이때까지 우리 우정. 우리 우정!
가자!
식스! 잡아줘! 나이스! 아, 우리들은 이제 해피엔딩밖에 안 남았습니다, 여러분. 빨리 올려줘! 올려줘! 뭐야? 어? 이걸 여기서 버린다고? 뭐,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.
잠시 후.
언제 가라? 어? 저기 빛난다. Hello. 아, 나 눈 마주쳤어.
아이고, 무서워라.
앉아서 뭐 할 건데? 생각의 의자야. 너 생각할 거야. 왜 식스가 널 버렸는지? 내 첫사랑이 떠났다. 그녀는 왜 떠난 것인가? 제일 힘들었을 때 제일 가까이 있었던 여자였다. 어? 자랐다. 아무것도 안 먹어도 저렇게 자라? <laughs> 너무 현실적인가? <laughs> 뭐야? 야, 설마. 설마 아니지? 와, 씨, 개미친.
와, 개소름 돋아. 와, 미쳤나봐. 진짜. 그 키다리 아저씨가 그러면 모노예요? 식스가 헤어지기 전까지 모노가 가면 쓰고 있었잖아요. 그런데 저 키다리 아저씨 만나면서 맞아, 맞아. 이렇게 싸울 때 갑자기 모자를 갑자기 벗고 막 그랬어. 아.